YunSuki.
저는 봄을 너무 좋아하고 Permission to Dance.
이번 정류소는 서울지방경찰청입니다. 다음 정류 신림 사거리. 여러분, 서울이 왜
아우, 눈부셔. 오늘은 순대타운에 가려고 하는데 제가 예전에 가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하도 오래돼가지고 <laughs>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근데 어딘지는 대충 위치는 아니까 내 기억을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난리 났네. 안 되겠다. 지도를 봐야지. 오늘이 일요일 아침이어가지고 사람이 너무 없어 보이는데 어쨌든 계단으로 여기 2층이고 저는 오늘 3층으로 올라갈게요. 오, 진짜 크다. 오, 진짜 크다. 아, 그래요? 네, 네. 아, 먹고 갈 거예요.
아, 드시고 갈 거예요?
네.
그럼 저기 몇 분이셔?
저 혼자 좀 먹고 가려고요.
네.
혹시 1인분씩은 안 되나요?
그래가지고 내가 깨가줄게요. 깨를 이제 뿌려야 돼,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됐어요.
무랑 치킨무랑 깻잎 그리고 간. 환타를 주셨어요. 환타는 이따 마시고. 사장님 참이슬 프레시 하나 주세요. 네. 소주 한 잔 마시기 전에 얼른 곱창. 진짜 맛있겠다. 고맙습니다. 제가 여기서 순대를 먹는 게 얼마만인지 기억도 안 나요. 된장 같은 거? 되게 맛있다. 조금 힘이 약했어요. 짠!
제 뒤로 보이시는 것처럼 연휴 사흘째인 오늘
아, 뭐 간을 여기도 간 찍어가지고.
이제 따로 여행 가시고 친구랑 같이 뮤지컬하고 오랜만에 하기로 했어요.
간이 차갑구나.
좀 오랜만에 친구 만나서 한국철도공사에 따르면 오늘 하루 예매된 기차표는 상황은 어떤가요? 포함한 전체 예매율은 78. 한라선 69.3%, 강릉선 96.7%입니다. 한국철도공사는 이번 연휴 기간을 특별교통기간으로 정하고 특별교통대책본부를 운영 이틀간 총
깻잎에 싸먹으니까 끝났다.
열차는 노선에 따라
제가 예전에 아주 옛날인데 <laughs> 백순대를 먹어봤다가 그렇게 내 취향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입맛이 변하나 봐요. 20대 때 먹었을 때는 내 취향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경찰이 매년 과속 규정을 두고 논의를 했는데 단기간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이게 1인분인데 양이 진짜 많아. 혼자 오신 분들은 2인분 먹기 솔직히 부담스럽잖아요. 이 소스가 된장 맛도 나고 꽤 매워요. 꽤 매콤.
1,400대리 1,500만 건을 넘었던 단속 건수가 작년에는 전년보다 100만여 건 늘어난 2,300만여 건을 기록했습니다. 심스러운 분위기가 감돌았던 2020년을 제외하고 더 적발된 셈입니다.
짠!
대형 사고로 이어지는 과속 예방을 위해선 무인 장비에만 의지하기엔 한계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간도 한번 싸 먹어야지. 깻잎 위에다가 간 올리고 고추 그리고 된장.
달리다 단속 안전 속도를 지키는 습관이 중요하다는 지적입니다. 한국도로공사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김정희 캐스터.
네, 오전 10시 지나면서부터 충청권 중심으로 구경 정체인데요.
와, 고추 매워.
차례를 지난 다음 날인 호남권에서 올라오는 12번 서해안선 서울 쪽은 강진 일대 그리고 이후 수도권에 진해서
지금 순대 두 개랑 간에 참기름이 발라져 있어가지고 엄청 고소해요.
5번 중부고속도로도 한 부분에서도 속도 내려갑니다. 안전운전 잘 해주시고요. 고속도로 교통방송이었습니다.
짠! 오늘은 일요일이어가지고 여기 문 안 열 줄 알았는데 되게 아침 일찍부터 문을 여시나 봐요. 심지어 1층에는 24시간 하는 데도 있고. 역시 순대타운 클래스.
경찰은 어제 오후 30대 남성 A씨에 대해 존속살해 혐의를 적용해 구속영장을
의외로 일요일날 문 닫는 식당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일요일에 다 같이 쉬는 분위기인가? 저는 일요일도 쉰다 이런 개념보다는 일요일은 놀자. 모든 사람들이 나랑 똑같진 않겠지. 이 떡이랑 이 야채랑 곱창들. 이거에다가 이 소스.
살 수 있을까요? 장애인 기자의 보도.
곱창은 불에 끓여가지고 살짝 꼬들꼬들해졌는데 그게 포인트네. 짠! 다른 데도 1인분 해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1인분이 워낙에 양이 많아가지고 2인분, 와, 웬만하면 2인분 못 먹을 것 같아요. 아마 지금 일요일 아침이어가지고 1인분 해주신 거 아닐까요? 저녁에 사람 바글바글 할 때는 안 될 것 같은데. 짠!
YunSuki.
간이 여기 참기름이 발라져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소스를 찍어가지고 깻잎이 엄청 중요하네. 깻잎이 그냥 먹는 것보다 깻잎이 한 3배 정도의 맛있는 효과. 순대곱창은 양념이지 라는 생각을 조금 바꾸게 되네요. 역시 사람은 그래서 다양한 걸 경험해보고 많이 먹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짠! 제가 엊그저께는 아빠한테 또 술 많이 먹는다고 한 소리 들어가지고, 아빠도 술을 드시기 때문에 이 딸내미가 이렇게 술을 좀 이렇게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막 그렇게 크게 막 야단치거나 막 그러진 않았었는데 엊그저께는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난 억울해. 왜냐면은 우리 아빠도 술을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제가 아빠 유전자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술을 좋아하는 건데 왜 아빠한테 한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술 좋아하는 것도 유전자예요, 유전자.
정확히 말하자면 정확히 잘 알지도 못하긴 하는데 알코올이 들어갔을 때 몸에서 반응하는 그 기분 좋다고 반응하는 일반인보다 훨씬 더 활성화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술을 좋아한다고 해요. 근데 그게 그대로 유전이 된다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요. 짠!
그래서 제가 뭐 술 좋아한다 해가지고 뭐 아빠를 원망하고 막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뭐 오히려 thank you 된 게 마치지. 저는 제가 술 좋아해가지고는 나름대로 좋거든요. 술 마시면 재밌잖아요. 술 마시면 재밌고 말도 많아지고 여러 가지 생각도 많아지고 친구는 많아지는 것 같진 않고 어쨌든 맛있는 거 먹어도 더 맛있게 느껴지고 여러모로 좋은 게 많은 것 같아. 물론 조절을 잘 해야 된다. 꽐라 될 때까지 마시면 안 된다. 오늘 한번 꽐라 가는 거야? 오늘 반항아야, 반항아. 짠! 원래 10대 때 누구나 다 한 번씩 반항하잖아요. 저도 반항 오지게 했거든요. 반항? 반항까지는 아니고 그렇게 강심장이지 못해. 소심한 반항. 소심한 반항. 공부하기 싫어.
덕분에 잘 갔다 왔어요.
학교 가기 싫어. 그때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특별히 학교 생활에 크게 문제가 없었거든요. 근데 그냥 학교 다니기 귀찮았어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머리 감고 학교 가는 게 너무 싫었어요.
고추 드시는데?
짠. 누구나 한 번씩 다 어릴 때 철딱서니 없을 때 있잖아요. 그때 생각하니까는 진짜 애기 키우는 거는 보통 일이 아닌 것 같다. 인내심이 참을 인자가 3번이면은 뭐다? 살인을 면한다라고 하죠? 갑자기 무섭게 이런 얘기 왜 나와?
아니, 사장님 물통에 물 있다고 나한테 고추라고 하더라고.
이 양배추가 의외로 맛있다고.
맞아.
이렇게 야무지게 싸가지고 킵! 소주. 짠!
네, 알겠습니다.
짠. 쿵짝 쿵짝 쿵짜라 쿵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지금 자꾸 여기가 옷이 신경 쓰이는데 여기가 자꾸 벌어져가지고 뱃살이 노출될까봐. 아무래도 막장일 것 같고요. 마지막 안주는 화려하게 한쌈 하겠어. 일단 간을 여기다 올리고 그 다음에 양배추 여기 있는 거 다 올릴게요. 골고루 올릴게요. 곱창 위주로 올려가지고 곱창 올리고 올린 다음에 소스. 화려한 한 쌈으로다가 짠! 이거 환타 주신 거 딱 한 모금 먹고 싶은데 딱 한 모금 먹으려고 까기엔 좀 아까워가지고 그냥 다음 분에게 양보하겠습니다. 안녕.
예약을 안 받는 거야.
잘 먹었습니다.
혼자 왔어?
네?
혼자 15,000원.
네.
어디 유튜브 찍어요?
네.
전직산 잘 찍어.
네?
잘 찍어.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었구나. 하지만 난 계단으로 가지. 와, 혼자 진짜 배부르게 맛있게 먹었어요. 소주 한 병만 먹었더니 뭔가 살짝 아쉽네. 딴 거 먹을까 말까 고민 중. 곱창 같은 거 먹었더니 기름져가지고는 얼큰한 거 짬뽕 같은 거 땡기거든요. 중국집으로 출발! 아우, 오르막이 되게 심하네. 뭔가 입구가 삐까번쩍해요. 짬뽕 먹을 건데? 짜장면도 좋아. 짜장면 먹어야겠다. 짜장면.
예뻐졌다. 짠! 어우, 좋고요. 지금 시간이 12시 되기 4분 전인데 가게에 다행히 손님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조금만 먹어야지. 짠! 노래 듣다 보면 짜장면이 나올 거야. 이상해. 중국집에서 양파 먹으면은 하나도 안 맵고 너무 맛있어요. 춘장이 효과인가? 네, 고맙습니다.
드세요.
이 사랑. 짠. 맛있다. 여기 노래 왜 이렇게 감미로운 건데? 아. 안아줄게 널. 말라 이거 안아줄게 널. 메추리. 짠.
짠! 막잔하고 윤하고. 막잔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닌가요? 짠! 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지금 바로 앞에 저기 배달의 민족 여러분들께서 지켜보고 계셔가지고 정말 송구스럽습니다. 마지막 맞잔. 짠! 요즘에는 소주값이 비싸가지고 이렇게 소주를 남기면은 집에 싸갖고 가야 돼요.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